예, 안녕하십니까. 배성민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지속 가능성 어, 이야기를 계속 한번 해봅시다. 예. 자, 여러분들 지속 가능성, 어, 뭐 지속 가능한 개발, 뭐 정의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지속 가능성 요 개념에서는 어, 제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는데, 뭐 간략하게 좀 요약을 하면은, 어, 반드시 두 가지 개념을 어, 같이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미래 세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현 세대죠. 예. today죠, today. 이건 퓨처고, 이건 투모로우입니까, 그러면? 예. 자, 어, 지속 가능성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시간적인 차원이 있기 때문에 미래 세대와 현재 세대를 같이 생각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그러면은 같이 생각을 뭐 어떻게 하라는 거냐? <laughs> 같이 생각을 뭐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게 자신의 필요를 어, 충족할 수 있는 능력이 있겠죠. 예. 근데 요거는 우리도 마찬가지죠. 예. 근데 어, 뭡니까? 요 능력을 어, 양보하거나 뭐 타협하거나 혹은 뭐 훼손하거나 요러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요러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하면서 지금의 세대의 필요를 충족한다. 요런, 요런, 요런 말이죠. 예. 그러니까 미래 세대가 자신의 필요를 충족할 수 있는 능력을 어, 양보하거나 훼손하지 않으면서 현재 세대의 필요를 충족하는 것. 요거, 요것이 지속 가능한 개발의 정의였죠. definition이었죠. 예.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좀 알기 쉽게 뭐 해외여행의 예를 들었습니다. 해외여행.
물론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과연 필요냐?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필요라는 말이 나왔는데, 뭐 해외여행을 반드시 가야 되느냐, 뭐 요런 문제도 사실은 있을 수는 있죠. 예, 있을 수는 있습니다. 뭐 해외, 우리가 이제 무역은 다른 나라고 하지만은 반드시 우리가 다른 나라 구경을 해야 되느냐라는 뭐 <laughs> 이런 이제 기본적인 문제는 있죠. 요 필요라는 요 말이 이제 요게 이제 키워드인데, 요것이 과연 해외여행이라는 것이 필요에 속하느냐라는 문제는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있긴 있지만 뭐 그래도 우리가 이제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본다면은, 어, 현재 세대는 지금 해외여행을 상당히 많이 가고 있죠. 예, 가고 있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이런 필요를 충족을 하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자원과 자원을 써버리고 환경을 파괴해버린다면은 미래 세대는 예를 들면 해외여행을 제한적으로만 갈 수 있게 되겠죠. 뭐 허가를 받아야 뭐 해외여행을 간다라든지, 예, 전체 인구의 뭐 십 퍼센트만 갈 수 있다든지 이렇게 제한돼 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은 뭐예요? 결국은 미래 세대는 자신의 필요를 충족할 수 있는 능력이, 능력을 현저하게, 어, 훼손당하는 꼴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 우리의 필요를 충족시켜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 지속가능한 개발의 정의였습니다. 혹은 지속가능성 개념의 정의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 짐작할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지속가능성 이 개념에서는 어떤, 어, 분배 정의에 대한 개념이 포함되어 있다. 이게 시간 차원이라면은 이것은 뭐 분배 정의라고 한번 해봅시다. 아이고, 조금 잘리네요. 조금 위로 줘요. 네. 그러면 여기는 정의 실현, 혹은 여기는 뭐 불이라고 해봅시다.
여기는 현재 혹은 미래가 되겠죠. 예. 그러니까 지속 가능성 개념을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파악할 때는 이런 식으로 분배 정의가 실현된다는 축, 이 수직축하고 그 다음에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 이 시간축을 같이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현재 세대에서의 분배 정의가 실현되듯이 미래 세대에서도 똑같이 분배 정의가 실현이 되도록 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개발 혹은 지속 가능성을 실현하는 것이겠죠. 예. 근데 만약에 우리는 분배 정의를 실현했는데 미래 세대는 오히려 불평등한 혹은 불의한 상태에 집어, 어, 도달하게 되면은 안, 안, 안 된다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분배 정의를 실현했는데 미래 세대는 오히려 불의한 분배 정의가 실현되지 않은 상태에 놓이면은 안 된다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지속 가능한 개발 혹은 지속 가능성 개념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이런 개념들이. 네. 어, 그래서 이제 뭐냐면은 지속 가능성 개념에서는 항상 이런 세대 간 정의라고 해야 될까요? 예. 세대 간 정의 개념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러면은 요 지속 가능성 개념, 이 분배 정의와 시간 개념을 합쳐서 그러면 만약에 지속 가능성 개념을 우리가 정의를 하면은 도대체 어떻게 정의를 할 수 있겠는가? 자, 여기에서 이제 요 문제를 다룬 사람 중에서 이제 브라이언 베리, 브라이언 베리라는 어떤 철학자가 있어요. 이 사람은 뭐 최근까지는 살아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사망을 했습니다. 요 조금 중요한, 어, 좀 저명한 철학자 중에 한 명인데, 이 사람은 이제 주로 뭐 정의론, Theory of Justice 이런 이제 개념들을 이제 연구한 사람이죠. 요 사람이 제시한, 어, 뭐라고 할까요? 지속 가능성 개념이 있는데, 요것이 이제 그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두 가지 개념, 두 가지 요소, 시간적인 요소와 분배 정의의 요소, 요 두 가지를 합쳐서 저-, 결국은 지속 가능성 개념을 우리가 정의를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브라이언 베리가 이제 제시한 정의가 있는데, 브라이언 베리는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인간은 기본적으로 동등하다. 기본적, 동, 여기서 동등하다는 것은 평등하다는 뜻입니다. 예, 평등하다는 뜻이. 자, 여러분들 여기서 평등이라는 것은 약간 좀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것이, 뭐 우리가 뭐 흔히 말하는 뭐 누구는 뭐 잘, 잘생기게 태어난 거죠. 누구는 뭐 그냥 평범하게 태어난 거, 잘, 그냥 평범하게 생긴 채로 태어난 것이고. 예. 그래서 인간은 기본적으로 평등하지 않다. 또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인데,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평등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 뜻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되겠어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평등은 요, 요런 뜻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불평등하게 태어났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래서 이런 거예요. 누구는 외출을 불평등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외출을 일주일에 일 회만 할 수 있다. 근데 누구는 외출 제한이 없어요. 없, 없, 없다 이 말. 외출 제한이 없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불평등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누구는 일주일에 일 회만 외출할 수 있고 누구는 그냥 자기 마음대로 외출할 수 있다. 그럼 여러분 이, 이 개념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까? 예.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태어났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일 수 있냐라는 것이죠. 받아들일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개념은 아무런 근거가 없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 뭐 잘, 잘생기게 태어났다, 뭐 못생기게 태어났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뭐 그런 식의 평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우리의 삶의 기회들이 처음부터 제약되어 있다라고 생각할 아무런 근거가 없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인간은 기본적으로는 평등하다는 뜻입니다. 예. 자, 굳이 여러분들 외모가 나왔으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런 개념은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그러면은 뭐 막말로 어, 뭐 누구는 핸섬하다, 뭐 누구는 not Looking good, 뭐 별로 뭐 잘생기지 않았다. 그러면 이 사람은 외출 제한이 없고, 그럼 이 사람은 일주일에 한 일 회만 외출하고, 그러니까 잘생기게 태어난 사람은 외출 제한이 없고, 뭐 그냥 잘 못생겼어. 그러면 일주일에 일 회만 외출해. 여러분들 이런 개념을 받아들일 수 있냐라는 거죠. 이것도 아무 근거가 없죠. 받아들일 수가 없, 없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 이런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이런 차이는 우리 기본적인 삶의 기회를 제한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없다라는 거죠. 예. 그 다 그냥 다 외출을 할 수 있는 기회는 그냥 평등한 것이지, 뭐 잘생긴 놈은 뭐, 어, 뭐 외출 제한이 없고 이런 개념은 아무 근거가 없는 거죠. 그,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평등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평등한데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냐? 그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요 기본적으로 평등하기 때문에 요런 기본적인 평등, 평등함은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에 뭐예요? 동등하게 보장이 돼야 된다는 거죠. 네. 맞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이 개념으로부터 요것이 도출된다라고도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평등하다. 요, 요런 아까 이야기했던 요런 평등성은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에 동등하게 보장돼야 되는 것이지, 그러면은 내가 먼저 태어났기 때문에, 먼저 태어났기 때문에 이런 평등함을 더 많이 누리고, 그러면은 나중에 태어난 사람은, 미래 세대 나중에 태어난 사람은 우리보다 이런 평등함을 적게 누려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냐라는 거죠. 역시 이것도 <laughs> 아무 근거가 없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평등하다면은 이런 평등성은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에 동등하게 보장돼야 된다 라는 개념이 도출된다는 거죠. 자, 어, 이거 생각보다 좀, 예, 이거 빨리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지났네요. 자, 어, 브라이언 베리의 개념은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